검은 신화 오공 살까 말까. 중국의 게임 개발사 게임사이언스에서 개발한 3인칭 액션 RPG 게임 검은 신화 오공 8월 20일 오전 11시 드디어 오픈하였습니다. 오픈 전부터 메타크리틱 82점, 오픈크리틱 82점, 각종 언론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으며 좋은 출발을 알렸죠. 하지만 많은 게이머들은 출시 전 데모판을 공개 안 했던 점, 개발사의 첫 작품이자 중국 게임이란 이유 등 불신 가득하여 구매하기 선뜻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오픈과 동시에 라이브를 진행하여 많은 분들과 소통하며 게임을 플레이해보았는데요. 약 3시간 진행하면서 제가 느낀 점을 빠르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처음 오프닝 컷신부터 느껴지는 감정.
와, 그래픽 미쳤는데?
웅장하고 거대한 신들, 수많은 대군들, 시작하자마자 구름 위 그들 앞에서 펼쳐지는 전투는 가히 황홀하기까지 합니다. 플레이하는 내내 서유기 배경인 당나라 시대의 고증이 담겨져 있는 사찰과 주변 물체들을 언리얼 엔진 5로 구현한 결과물이 압도적이죠. 또 텍스처 또한 뛰어나 손오공의 털부터 물과 화염, 산과 나무, 돌과 철 등 검은 신화 오공 속 구성된 모든 것들은 정교하다 느껴지죠.
가끔 넋놓고 게임 속 풍경을 감상하곤 할 겁니다.
많은 게이머들은 서양 판타지에 익숙하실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죠.
저도 최근 플레이한 드래곤즈 도그마 2나 파이널 판타지 16이나 이러한 서양 판타지 게임을 주로 하다가 검은 신화 50의 동양풍 디자인에 매료되었습니다. 몬스터 디자인도 하나하나 예전 중국 영화에서 볼 법한 요괴들이며 모험 중 보여지는 불상이나 사찰 등 고오스 이후 동양의 아름다움이 펼쳐지는 게임 내 디자인은 한 폭의 동양화를 보는 듯하죠. 손오공 디자인 또한 서유기를 좋아하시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납득되고 잘 구현된 디자인이라 보여집니다. 검은 신화 50은 모험을 하며 잡몹과의 전투보다 오히려 보스와의 1대1 전투의 비중이 크다고 느껴집니다. 간혹 맵을 전체 다 탐험하는 게이머가 아니라면 보스전은 최소 10분에 한 번씩 펼쳐지죠. 보스들의 난이도는 제 기준으로 다크소울의 난이도를 10이라 보았을 때 스텔라 블레이드는 6, 갓 오브 워 1이라 치면 50은 4에서 5 정도 느껴졌습니다. 보스들의 패턴과 phase가 존재해 천천히 보다 보면 눈에 익숙해져 결국 클리어하게 되더라고요. 컷신 중 대사가 진행될 때 화자 이름이 표시가 안 되어 있어 이름도 모르고 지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유기 혹은 무협에 생소하신 분들은 다소 난해한 언어와 흐름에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90년대 중국 무협 영화를 즐기셨거나 최근 중국 드라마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한편의 새로운 서유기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는 PS5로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하지만 PC와 동시 개발이다 보니 듀얼센스 기능이 다소 부족하다 느껴지더라고요. 옵션에 진동 기능이 있지만 크게 티가 안 나고요. 또 전투 중 타격감이 부족하다 느껴져요. 타격 사운드며 임팩트며 스텔라 블레이드와 비교했을 때 다소 triple A급 게임치곤 아쉽죠. 그렇다고 엄청 나쁘다는 것은 아니에요. 기대감에 비해 살짝 아쉬울 뿐이죠. 자막 아쉽습니다. 컷신 때 글씨가 잘 안 보여요. 디스플레이에서 가장 하단에 있고 거기에 글씨도 엄청 조그만하여 간혹 하얀 배경에 자막 뜨면 아예 안 보여요. 그래서 옵션 안에 자막 크기 설정이 있나 찾아봤지만 없었습니다. 맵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없습니다. 길찾기 최악이에요. 가뜩이나 산속 맵은 거기가 거기인 것 같은데 길치이신 분들은 진짜 길 잃어버리기 딱 좋아요. 게임 개발하면서 맵과 내비게이션을 없앤 기획의도가 탐험이라면 개발자들 잘못 생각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개발사의 첫 작품이다 보니 사소한 편의성을 놓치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패치해 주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솔직히 강력 추천드립니다. 일단 게임 자체를 너무 잘 만들었어요. 언리얼 엔진 5로 구현된 당나라 시대의 서유기 스토리는 일단 눈이 즐겁고요. 전투 또한 재밌었습니다. 난이도도 적당하여 적은 피로도로 즐기실 수 있어요. 요즘 triple A급 게임들이 거진 8에서 10만원에 육박할 때 6만원이면 꽤 합리적으로 느껴지죠. 비록 아쉬운 몇 가지가 게임 초반부터 보였지만 패치로 언제든지 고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들기에 구매를 못할 정도의 거부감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해당 컨텐츠는 검은 신화 50의 리뷰 컨텐츠라기보다 구매를 고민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빠르게 엔딩까지 플레이한 후 엔딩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검은 신화 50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